오늘은 갈비천왕이랑 볼케이노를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뭐부터 먹어볼까요?
갈비천왕 먼저?
갈비천왕.
갈비천왕 먼저 먹어볼게요.
아잉?
엄마. 왜 이렇게 매워? 맛있어.
맛있어.
전 갈비천왕 제일 좋아하거든요.
볼케이노 아니고요?
네, 갈비천왕이요.
볼케이노랑 갈비천왕이랑 판매량은 비슷.
거의 국내 양대 산맥.
양대 산맥.
저 하나 더 먹어도 되죠?
아니요, 볼케이노 이제 먹어볼까요?
<laughs>
보이시려나?
볼케이노 순살.
확실히
매콤해.
볼케이노를 먹고 갈비천왕을 먹으면 이 맛이 잘 안 느껴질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맛이 엄청 세요.
사실 저 맵찔인데요. 신전 떡볶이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신전 순한 맛은 먹고 중간 맛은 못 먹는 사람인데 매워요.
그냥 약간 중간 맛 정도?
중간 맛인가? 그 정도 맵기.
이렇게 매울 때는 사실 위에다가
모짜렐라.
치즈?
네, 모짜렐라
치즈를 올리면 그 치즈 올려서 한번 먹어볼까요? 저는 움직이기 힘드니까 사장님이. <laughs> 그 다음 저희가 또 오늘 뭘 준비했죠?
바로 치밥!
치밥도 준비했는데 넣어서 이거 녹이는 중간에 이거 치밥을 먼저 먹을까요?
아, 오케이. 그럼 그 사이 저희는 갈비천왕 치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야, 부탁드릴게요. 잘게 뜯어야 되는 거죠?
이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빠세!
나 이거 얘기하면.
이거 넣어야지. 무.
<laughs>
무를 몇 달아요?
그리고 무를 잘라 넣어야지. 아, 진짜.
그런 레시피가 있긴 있습니다.
아, 진짜요? 무를 왜 넣는다고요?
무를 살짝 살짝 잘라서.
아, 진짜요?
네.
헐.
진짜.
짜지 않고 적당.
왜 애초에 손절해야 돼? 치밥을 손절했는지 알겠다. 가만히 있어.
근데 약간 달아요.
근데 뭔가 계속 당기는 거야.
<clears throat> 진짜 애기들이 좋아할 그런 단맛이에요.
인정.
개맛있다.
그럼 이제 볼케이노 치즈 한번 먹어봐도 되나?
네, 드세요.
치즈가 굳기 전에 빨리 먹어봐야 됩니다. 아이고.
치즈 늘어나야 되는데요. 너무 맛있어. 근데 뭔가 확실히 치즈랑 먹으니까 매운맛이 좀 더 낮아지긴 했다, 확실히.
근데 치즈 자체가 맛있어.
응.
그럼 이것도 이제 잘라서 치밥을 만들어 볼까요?
어?
저 다 먹어도 되나요?
한 입만 남겨주는데. 맛있다.
이건 약간 닭갈비 볶음밥 한 것 같은 맛일 것 같아요.
아, 뭐지?
그렇게
아, 그렇구나. 뭐야?
진짜 딱 뭔가 진짜 닭갈비 볶음밥.
비주얼은 딱 닭갈비 볶음밥.
전내가 필요하면 필요해.
<laughs>
같은 거 보기 전에.
아, 뭔가.
진짜 그냥 닭갈비 볶음밥 맛인데 왜 그러지?
아, 근데 뭔가 아쉬워.
아, 무 하나만 주시겠어요? 콜라도요.
무조건 찾았다.
<laughs> 무를 먹으니까 뭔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김치.
딱 김치 먹는 맛이에요.
김치 먹는 맛이야? 응, 괜찮은 것 같아요.
아, 투표를 할게요, 바로. <laughs> 그럼 사장님부터.
이게 더 맛있네요.
난 갈비천왕.
에이.
치킨은 갈비천왕 좋아하는데 치밥은 볼케이노.
그지?
아, 갈비천왕인지.
근데 이게 더 맛있어.
근데 치밥은 이게 훨씬
진짜.
그래.
맛이
치밥이 좀.
그럼.
자극적이에요.
갈비천왕이 짱이야!
아니.
뭔가 단맛과 밥의 맛인데 얘는 진짜 딱 그 닭갈비에 밥 비벼 먹으면 맛있는 그 자극적인 맛.
오!
너무 먹는다. 먹방 아니에요.
아, 배불러.
오!
거짓말 치지 마.
<laughs>
다음은 저희가 신메뉴 나왔거든요. 많은 분들이 알고, 여러분 뭐 모르고 계실 것 같은데 다음에는 마라 볼케이노 리뷰하겠습니다.
아, 마라 맛이 없어.
마라 볼케이노! 좋아요. 신메뉴.
누가 좀 끝내주세요. <laughs>